자, 한번 들어주시죠.
자, 이제 붙여주세요.
예.
판넬에.
와.
자, 판넬.
이게
야, 이거 한번 올리면 이게 더 이상 못 물립니다, 이제는.
예.
아, 그렇죠.
네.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게 또 다 장사의신 구독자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와.
네.
장사의신 구독자 1동으로. 예.
2억입니다!
야.
야,
와.
진짜 미치겠습니다.
아, 사장님 원래 돈은 이렇게 쓰라고 버는 거거든요.
야.
맞잖아요.
와.
이렇게 쓰라고 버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아, 왜 다 대답이 없으시죠?
기부계 아귀.
아기.
예. 아, 자, 깔끔합니다.
와, 2억입니다.
2억. 예.
와, 2억입니다.
2억 확정!
아, 이거 누구한테 드려야 되나요?
아.
아니, 일단 가만히
아,
예, 일단.
계세요. 예, 일단 가만히 계시고 2억 우리가 그 실물로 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실물이요.
진짜인지.
와, 실물로.
네, 실물. 와, 이건 미쳤어. 에, 진짜야.
진짜.
야, 씨, 관봉권 들고 왔어. <laughs> 관봉권 뭐야? 이 사람 뭐야, 근데?
뛰지 조심하세요.
야, 뛰지 마.
자.
제가 이거 관봉권 띠지 잊어먹으면 다 큰일 나. 분명히 얘기 드릴게요. 예. 아, 깨끗한 돈입니다.
진짜야.
깨끗한 돈인데,
야, 현찰이야, 어떡해.
와.
그러니까 오다가 터져가지고 <laughs> 지금.
와.
예.
2억 현금으로 갖고 왔습니다.
우와.
와.
깔끔합니다. 예.
와, 대단.
잘 나오죠? 오, 네.
와, 아유, 자,
예.
야야야.
뛰지 조심.
처음 만져봐요.
야, 죽는, 괜히 함부로 손댔다가.
처음 아니. 어, 손 대면 큰일 납니다.
함부로 손대면 큰일 나요. 예, 큰일 납니다.
예.
예.
오케이.
야, 대박이다.
자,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좀 땅에다 내려놓을게요.
네.
야.
자, 지금.